안녕하세요. 푸른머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닌자 트레이닝 오비라는 탈출 오비를 해볼 건데요. 지금 여기 닌자 훈련소거든요? 여기에는 알록달록한 이게 벚꽃인가? 아, 벚꽃 나무가 있네요. 일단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탈모인 스승님이 있었습니다. 탈모라고 한 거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 가볼게요. 오, 첫 번째 훈련은 밑에 물이 있는 곳에서 나무를 타고 떨어지지 않기였네요. 두 번째. 이건 또 뭐지? 일단 밑에 용암이 있고, 근데 용암 좀 너무했다. 훈련이다. 일단 용암이 있고, 일단 위에는 어떤 줄 같은 게 있거든요? 그 줄 같은 것들을 밟아서 가는 훈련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솔각 용암은 좀 선 넘는데. <laughs> 스승님이. 이거는 또 뭐죠? 아, 이거 그 어떤 거 인간 형태 그거 인형에 활 맞추기 훈련 같은 게 있는데 그거 같습니다. 점프 점프 점프. 여기는 머리가 아니라 배에 꽂혀있네요. 점프. 이거는 닌자들이 사용하던 무기인 표창입니다. 색종이로 표창 접기도 유행하던데. 와, 근데 진짜 뾰족해요. 훈련소가 그걸 좀 이상해요. 이 다음은 뭐죠? 이번엔 밑에 용암은 아닌 것 같은데 완전 뜨거워 보이는 암석 같은 게 있고 그 위에 있는 바위들을 밟아서 사용했습니다. 근데 용암이랑 암석, 뜨거운 암석 바위는 너무했다. 이건 또 뭐야? 우씨! 밑에 폭포가 있습니다. 이거는 나무 다리 건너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나무 다리에다가 떨어지면 저 망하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아주 쉽게 통과하겠습니다. 깜짝! 여기는 또 뭐죠? 일단은 올라가기인 것 같은데 저기 위에서 어떤 거 완전 커다란 동그란 바위가 굴러오고 있어요. 여기 안으로 숨으면서 가는 건가 봐요. 바위가 왜 안 오죠? 그래도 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숨을게요.
오! 방금 저기로 굴러갔어요. 됐다. 이번엔 밑에 압정인가? 일단 밑에 가시 함정이 있는데 거기 이 위에 있는 네모난 바위들을 밟으면 되겠습니다. 너무 쉬운데요? 이번에는 아 진짜 그거 뜨거운 암석 바위는 좀 일단 또 뜨거운 암석 바위고 그 위에는 어떤 거 기둥들이 있거든요? 흰색이랑 검은색? 그 기둥들을 밟고 가면 되겠습니다. 오우씨, 기다란 나무팔 진짜. 이거 떨어지면 진짜 죽는데 이거 어쩌라고 스승님. 응? 이게 뭐죠? 일단은 어떤 괴물의 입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오, 괴물의 입속으로 들어왔어요. 오! 스승님이 고생했다고 지금 저 그 말을 저한테 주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나이스? 고생한 보람이 있어. 오, 깜짝! 뭐야? 뭐죠? 아니, 금화가 함정이었어요. 어그로 끌려는. 일단은 밑에 어떤 거 이게 뭐지? 뭔 모래 같은 게 있고요. 일단 모래가 있고요. 뭔 해골이 있습니다. 해골 바가지. 올라가자. 자, 오우씨. 해골 바가지가 좀 무섭고 징그럽네요. 그리고 하나는 노랗게 녹슬었어요. 다른 해골들은 이제 흰색으로 평범한데. 이번에는 또 모래가 있거든요? 거기 위에 있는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일단은 어떤 네모나고 약간 길쭉한 바위들을 밟고 가겠습니다. 꽤 쉬운데요? 아니 진짜 암석 뜨거운 암석바위 진짜. 아니 왜 자꾸 뜨거운 암석바위가 나오는 거야. 이번에도 어떤 거 네모 기둥 밟고 가면 되겠네요. 응? 이게 뭐지? 깜짝 뭐야? 일단 여기에는 하마 인형이랑 곰돌이 인형이 있는데요. 이건 또 뭐죠? 레고들도 있고 알파벳 박스도 있고. 일단 뭐 대충 여기로 올라가라는 거겠죠? 이건 또 다 뭐야? 일단 이번엔 뭐 닌자 훈련소가 아니라 그냥 장난감 방이 됐는데요? 오, 진짜 갑자기 훈련소가 아니라 장난감 방으로 변했어요. 닌자 훈련소가. 이건 또 뭐야? 진짜. 이거는 기차 장난감인 것 같습니다. 앞에 있는 그 어떤 님이 길막하네요. 다행이다. 저님 죽었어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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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다, 됐다. 점프, 점프, 점프. 기차 장난감 맞네요. 이거는 또 뭐죠? 이거는 콘센트인 것 같습니다. 그거 핸드폰 충전하는. 이거는 저도 조금 끊어서 천천히 가겠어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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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거는 저도 진짜 끊어서 천천히 가야 돼요. 됐다. 이거는 쥐더? 아! 죽었어요. 결국 죽었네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었는데 지금 처음 죽은 거예요. 진짜로요. 아! 계속 죽고 있어요. 이거 쥐덫 구간은 뭔가 어려워요. 그쵸? 됐다. 이번엔 쥐들이 좋아하는 치즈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 전에 콘센트 같은데 이번엔 파란색이랑 빨간색 줄이 연결돼 있네요. 그쵸? 어? 깜짝. 이번엔 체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체스가 여기 있지? 에? 아, 이게 저 뭔지 알겠어요. 이게 흰색을 밟으면 안 되는 건 것 같아요. 아, 그게 아니라 바닥을 밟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이 체스들을 밟아야 돼요. 검은색과 흰색 체스들을. 오, 위험해. 연필을 타고 올라가서, 응? 잠깐만요. 이거 자세히 보니까 그거 롤러스케이트 같은데요? 이거는 탁구. 그거 탁구 그거네요. 탁구 공이랑 탁구 치는 판이랑. 여기는 뭐 탱크 장난감. 저기는 뭐 군인 장난감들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군인 사격 장난감이 있네요. 그쵸? 이번에는 군인 사격 장난감인데 초록색입니다. 탱크도 있네요. 이게 뭐지? 나무 판자인가? 이거 모르겠다. 아, 당구판이에요. 당구판. 여기 당구 공들 있네요. 여러 개. 숫자가 써져 있고요. 근데 이게 진짜 어디까지 가야 되죠? 오, 깜짝. 뭐죠? 이번엔? 아니, 이게 뭐야? 와, 밑에 용암이 이거 너무했다. 진짜 위험해 보이는 어떤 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어떤 거 나무 판자라고 하기엔 안 돼! 죽었습니다. 일단 나무 판자라고 하기엔 너무 얇아서 일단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나무 판자, 으! 방금 저 애가 그 베이컨님 때문에 떨어질 뻔했어요. 베이컨님과 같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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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훈련 받으러 왔나봐요. 저 베이컨님처럼 떨어질 순 없어요. 됐어요. 이번엔 또 어디죠? 와, 드디어 다 깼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닌자 훈련소를 탈출했어요. 선생님도 고생하셨다고 하고 저한테 잘했다고 하는 것 같네요. 오늘은 제가 닌자 훈련소 탈출 오비를 해봤는데요. 다음엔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